진리의 등대. 진리의 등대 이 시간은 시원교회 김대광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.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
할렐루야. 오늘의 말씀은 성령의 역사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사람이 어떠한 운동이나 일을 하려고 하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그 에너지를 공급받기 위해서 사람은 음식이라는 걸 섭취하죠. 하나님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성도라면 어떤 일을 시도하고 도전하기에 앞서서 성령이 공급하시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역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. 요한복음서 십사 장 십구 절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에게 함께 있게 하시겠다라고 성경은 약속하셨습니다. 이처럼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또한 그렇게 하여 주시겠다라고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. 오늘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어떤 일들을 시도하다가 안 돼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있었던 일을 성경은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. 바울이나 바나바 같은 사람도 많은 곳에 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원동력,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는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부족하다고 해서, 우리가 연약하다고 해서 핑계대고 변명할 것이 아니라 그 힘을 하나님의 역사를 요청하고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된다면 그 하나님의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여질 것인 줄 믿습니다. 오늘 성령의 역사가 어떤 사람들에게 이렇게 충만하게 역사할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토대로 세 가지로 나누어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 주를 알고자 하는 자들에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. 오늘 본문 십삼 장 사십사 절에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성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주의 말씀을 전했고요. 그 말씀을 들었던 소수의 무리가 나아가서 온 성에다가 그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됨을 온 성에 이야기했고, 온 성 사람들이 거의 다가 안디옥 그 회당에 모여서 주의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. 거기서 성령은 뜨겁게 역사해 주었고 바울과 바나바는 거침없이 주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. 성경은 말합니다. 저들에게 영생을 주기로 작정한 그 모든 자들이 주의 말씀을 듣고 또 주를 믿었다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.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고 또 사람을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. 어떤 인간의 처세나 인간의 방법으로 사람이 작게나마 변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고 교회를 몇 번 나올 수 있지만 그 심령을 진정 변화시킬 수 있고 그를 영생에 이를 수, 할 수 있는 원동력은 오직 성령의 역사, 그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될 수 없습니다. 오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자가 누구냐면 주를 알고자 하는 자입니다. 또한 성령의 역사를 뜨겁게 함도 주를 알고자 합니다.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, 진정 주를 사모함과 주를 알고자 함이 샘솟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 성령의 역사는 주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자들에게 역사하심인 줄 믿습니다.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삼 절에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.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로로 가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여러 사람들이 있었지만 누구를 과연 세워야 할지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. 왜 금식했을까요? 그냥 단순한 밥을 굶는 금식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, 내 생각을 더하지 않겠다고 금식하는 겁니다. 그리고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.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. 그리고 그들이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쫓아갑니다. 그리고 이들에게 성령은 뜨겁게 역사해 주셨습니다. 이 시대의 삶은 과연 어떤 것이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는 무엇을 쫓아갈 것인가? 내 생각과 내 판단을 쫓아갈 것인가? 아니면 진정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갈 것인가? 과연 무엇을 쫓아갈 것인가? 그 선택은 우리의 몫에 달려 있습니다. 아무리 훌륭한 사람의 말을 쫓아간다 해도 그 사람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진 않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면 성령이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어떤 걸 쫓아가는 게 더 쉬울까요? 육신의 생각을 쫓아가는 게 쉬워요. 그러나 기억하십시오. 그 말씀을 쫓아가는 순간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 되는 것입니다. 내가 피곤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동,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쫓아가면 그 쫓아가는 그 삶이 어리석어 보이고 부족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. 사람들은 누구나 다 성공을 꿈꾸고 승리를 기대합니다. 그러나 그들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육신의 편한 쪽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태반입니다. 더 이상 성령이 역사할 수 없도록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배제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승리의 꿈을 꾸고 성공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기적을 꿈을 꿉니다. 우리가 새벽 예배든 기도들 왜 하는 것입니까? 복을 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. 그 말씀을 따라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.
오늘 바울과 바나바의 삶을 보면 비시디 안디옥 지역에서 성읍에 놀라운 이 성령의 역사가 있었던 원동력, 그것은 그들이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었기 때문에 놀라운 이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. 주의 말씀을 따라가십시오. 기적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. 내가 능력을 꿈꾸지 않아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성령의 역사는 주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에게 나타났는 줄 믿습니다. 오늘 본문 십 절에 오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. 안디옥에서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나왔고 또한 그 말씀을 통해서 영생을 얻었습니다. 그 안디옥 지역에 있었던 유지들 또 유대인이란 지도자들이 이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하는 거예요. 이에 바울과 바나바는 그 안디옥 지역을 지나서 이고니온으로 가게 됩니다. 여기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부분을 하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것이 뭐냐면 우리에게 어떤 어려운 일이 올 때 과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. 오늘 이 바울과 바나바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때 내가 했다라고 하는 우쭐한 마음이 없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뿐더러 또한 그들을 핍박하는 자들 앞에서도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했습니다. 내가 비록 이해할 수 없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세가 있었다는 겁니다. 그것이 주 앞에 영광이 되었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자, 성령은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. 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. 왜냐하면 무조건 맹목적인 감사가 아니라 그분을 믿기에 감사했고 신뢰하기에 그분을 인정하기에 감사한 겁니다. 우리를 어렵게 하려고 이렇게 시련을 주는 게 아니라 또 더 넓은 광대한 곳에 가서 그 메시지를 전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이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모든 일이 쉽게 풀린다면 하나님 앞에서 진짜 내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반성하고 할까요? 우리 육신이 아무리 피곤해도요, 진짜 우리를 피곤하게 하는 거는 노동이 아니에요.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할 만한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다시 한번 그 성령의 역사의 주역처럼 그들이 가는 곳이 곧 역사가 되게 만들었던 이 바울과 바나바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속에 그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기를 하나님 원합니다. 성도들의 하나님 살아가는 삶이 성령의 역사의 삶이기를 원합니다. 오늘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그 역사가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